지금 시장 투자자들은 아, 너무 좋아. 더 오를 것 같아. 롱을 외칩니다. 자, 롱만 갈 건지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 코인이슈 가족분들이. 지금 시장은 연준을 믿고 있나요? 믿고 있지 않나요? 연준은 지금 자, 비트 이십 점 팔 케이. 야, 매번 거의 한 몇 달 동안 십육, 십칠, 십팔 계속 그 십몇 대 비트코인 가격을 얘기하다가 이제 이십 케이가 넘었습니다. 이십 점 팔. 그래서 가격이 이렇게 단 며칠 만에 이렇게 올라가면서 기분이 좋으신 분들도 계실 거고 기분이 안 좋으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자, 그거 한번 다뤄드릴게요. 자, 그래서 이십일 케이까지 갔다가 살짝 떨어졌습니다. 이십일 점 사 케이. 비트코인 이천오백구십, 거의 이천육백만 원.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이천백만 원대였죠. 이천백에서 이천이백 왔다 갔다 했는데 사백만 원 가까이 좀 올랐고, 이더리움은 이제 이백만 원에 근접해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리플 사백팔십 원, 솔라나 삼만 원 가까이. 솔라나가 거래대금 제일 많죠. 앱토스도 많네요. 롱 비율 칠십이 퍼센트. 자, 근데 한 가지 말씀을 드리면, 우리 멤버십 가족분들 중에 지금 그 막 아쉬운 분들도 계시죠? 사실 코인 이슈도 아쉬워. 왜냐면 일월 달에 좀 더 많은 양의 코인을 주었어야 된다고 생각을 했고, 아, 좀 기다리고 있었는데 원하는 가격이 오지 않았어. 근데 저희 김두현님은 언제 매수를 하셨나요? 지금 이십오 퍼센트 수익 중이라고 하시는데 언제 매수하셨죠? 김두현님은? 사실 저번 작년 십일월 달에 우리 코인이슈 가족분들 매수 단가가 얼마였죠? 십육 점 오? 오, 아닐 건데. 우리 세니아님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수익 흥미 없습니다. 어, 될 때까지 하자님, 김두현님, 루비님 십오 점 오 케이. 그쵸? 코시님께서 원화 가격으로 제일 낮다고 하셨을 때요. 아, 세리방님은 그때 매수 들어가셨고, 어, 우리는 이미 십오 점 오 케이에 매수를 했어. 잘 들어갔어요. 근데 이제 많이 매수를 못했기 때문에 좀 아쉬움이 많이 남으실 건데, 걱정하실 거 없다. 걱정하실 거 없다. 지금 단기적으로 쭉 올라갔는데 요게 어떤 자금들이 들어왔는지 오늘 마지막에, 어, 좀 시그널 날, 그, 드릴 겁니다. 저도 덕분에 십육 케이에서 전부 매수하셨다고. 전부 매수하시면 안 되는데, 초록초코님. 오, 전부 안 됩니다. 자, 마지막, 마지막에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일단 이제 말씀을 드릴 건데, 아, 막 너무 막 싱숭생숭 하신 분들도 많고, 노숭생숭 하신 분들도 많고, 참 그렇더라고요. 자, 한 가지 말씀을 드리면 기회는 또 옵니다. 어, 기회는 또 옵니다. 어, 충분히 기다리세요. 현금 늘리세요. 확실한 괜찮습니다. 또 모르시고 또 하실 수도 있으니까. 자, 들어가겠습니다. 지금 한 칠백 분 정도 봐주시고 계신데 하단에 좋아요 한번 부탁드릴게요. 자, 기대 인플레이션 둔화, 미국 증시 삼 대 지수 또 상승, 경기 침체 우려에도 미국 연준 긴축 완화 기대감 훈풍. 자, 지금 이제 미국 씨피아이가 좋게 나왔고, 그로 인해서 이제 제일 중요했던 지표 중에 하나가 일월 십삼일 미국 금융주들 사 대 금융주, 뭐 제이피모건, 뱅크 오브 아메리카, 웰스파고, 시티은행 얘네들이 십삼일 날 우르르 발표를 했는데 어떻게 나왔을까? 자, 제이피모건 사 분기 실적 예상 상회, 주가 개장 전 이 퍼센트 하락. 코인이슈가 금융주들, 은행들, 투자은행들 같은 경우 금리가 높게 되면은 대출이 많이 안 나오기 때문에 실적이 안 좋을 걸로 예상을 했었죠. 근데 예상치가 좋게 나왔습니다. 좋게 나왔어요. 반대로 나왔죠. 근데 왜 좋게 나왔는지 이걸 디테일하게 보셔야 됩니다. 디테일하게. 우리 이윤주님이 대출 매출만 엄청 잘 나왔어요 말씀하셨죠. 요거 오늘 다뤄드릴 거예요. 우리가 요거 실적 좋게 나왔다 그래서 야 가자, 지금 시장은 그렇게 생각을 하죠. 어, 일본 금리 인상 이슈 요것도 다뤄드릴 겁니다. 구용님 기다리세요 오늘. 자, 보시면은 영업수익이 삼백오십오억 칠천만 달러를 기록했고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십칠 퍼센트 증가를 했습니다. 코인이슈님, 금리가 높은데 어떻게 매출이 증가되나요? 금융회사들의 순이익은, 순마진은 금리가 높기 때문에 증가할 수 있겠죠. 시장 예상치 삼백사십삼억 달러보다도 웃도는 좋은 지표를 발표를 했어요. 좀 정확하게 따지자면 제이피모건이랑 뱅크 오브 아메리카 얘네 두 개는 좋게 나왔어요. 자, 좋게 나왔는데 웰스파고랑 시티은행 어떻게 나왔어요? 웰스파고랑 시티은행 안 좋게 나왔습니다. 매출이 감소했어요. 그래서 특정 뭐 금융주들이 이제 좋게 나온 것도 있겠지만 대체적으로 이번에 좀 좋게 평가를 받는 게 뭐냐면 대손 충당금이 증가를 했죠. 삼 분기보다. 대손 충당금이 뭐냐면 은행들이 이제 뭐 지금 이제 경기 침체 들어가고 이제 힘드니까 앞으로 이제 경기가 안 좋을 것 같으니까 충당금 뭐 예를 들어서 뭐 현금 보유량이 뭐 많다. 어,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안전하게 대손 충당금을 많이 보유하고 있었다. 삼 분기보다 거의 한 오십 퍼센트 증가를 하면서 아, 얘네 준비가 잘 돼 있구나. 앞으로 경기 침체가 와도 준비가 아주 잘 돼 있구나. 시장 투자자들은 그렇게 생각을 지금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금리가 높아짐에 따라서 어떻게 보면은 이번에 좀 대출도 많이 나왔고 뭐 뭐라 그럴까 이 그 순이익 순이익이 좀 증가를 했는데, 자, 이거 진짜 중요해요.
지금 시장은 좋게 받아들이고 있는데 미국 십일월 신용대출 이백팔십억 달러 예상치 대비 십이 퍼센트. 이게 뭘까? 우리 신용카드 쓰시는 분들 리볼빙 서비스 이용하신 분들 계신가요? 리볼빙 플러스 신용카드 결제, 신용카드 대출 잔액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제이피모건 웰스, 그 제이피모건 뱅크 오브 아메리카 실적이 높게 발표가 됐고 대출에서 매출이 많이 나왔다는 건 뭔 뜻이에요? 개인들의 신용카드 대출도 그렇고 요거 리볼빙 서비스가 많았다는 겁니다. 요거 한번 뒤에서 좀 디테일하게 다뤄드릴게요. 자, 근데 요런 것들은 쏙 빼먹었죠. 우리 시장은 지금 좋은 것만 바라보고 있습니다. 왜? 연준을 믿지 않아. 연준이 뭐 아무리 뭐라고 하든 이번 주에 연준 위원들이 이제 발언들이 나오는데 믿지를 않아. 아무리 뭐 매파적인 발언을 하고 뭐 금리 인상을 뭐 오 퍼센트 육 퍼센트 해봐라. 너네 못하지 않냐. 믿지를 않기 때문에 좋은 이야기들만 지금 형성이 되어 있다는 거. 자, 씨피아이 좋게 나오니까 당연히 뭐까지 떨어져요? 기대 인플레이션이 둔화됐다. 기대 인플레이션 미시간대에서 나왔는데 기대 인플레이션이 둔화가 됐습니다. 그 뜻은 뭐예요? 연준이 우려했던 기대 인플레이션이 고착화가 진행되고 있지 않다. 오히려 떨어지고 있다. 어, 연준이 들어왔을 때는 좋은 지표들이라는 거. 요거. 금리를 높게 올릴 이유는 없어 보여요. 왜? 기대 인플레이션 떨어지고, 그리고 금리가 지금, 지금 상태에서 쭉 갔으면 갔지 오 퍼센트, 뭐 오 점 오, 육 퍼센트 올라가기 힘듭니다. 여기서 많이 올려도 오십 비피 정도. 그렇기 때문에 기대 인플레이션 둔화 요거는 연준도 좋아하는 지표다. 그래서 보시면 보통 기대 인플레이션이 이제 미국 국민들이 이렇게 리서치를 통해서 이렇게 나오는데 국민들 입장에서는 휘발유라던가 뭐 에너지 요런 것들 가격만 좀 떨어지더라도 기대 인플레이션이 확 떨어집니다. 그래서 요런 것들, 그리고 또 식자재라던가 요런 것들이 일단은 뭐 실제 소득도 올라감에 따라서 이런 것들이 좀 이렇게 상쇄되는 건데, 자, 좋은 지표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 자, 근데 안 좋은 기사도 있습니다. 요거 우리 멤버십 톡방에 누가 올려주셨던데, 턱밑 차오른 미국 나라빚, 재닛 옐런 누님 한도 늘려달라. 이거 기사 보신 분 좀 기억나지 않나요? 코인이슈 방송을 좀 오래 보신 분들이라면 요거 한번 어, 코인이슈가 다뤄들었었는데 기억나시는 분? 아마 이게 언제 나왔냐면 작년 일월달, 재작년 십이월 달부터 작년 일월 달에 요거 다뤄들었어요. 우리 스타님 기억하시네.
이게 뭐냐면은 매년 연초마다 나오는 똑같은 기사. 어떻게 보면 연례 행사. 우리 크리스마스 뭐 박싱데이, 뭐 그 광군제 뭐 이런 것들. 인도의 또 뭐 디왈리 축제, 매년 정기 행사 있죠. 똑같은 겁니다. 매년 연초 되면은, 연말 연초 되면 요거 계속해서 찌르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은, 자, 이천이십일 년도에 이제 어떤 일이 있었냐면, 이십일 년도 십이월 달에 그때도 막 비트코인 막 빠지네, 주식시장 막 없어지네, 미국이 디폴트 되네, 막 그런 기사들 엄청 많았습니다. 근데 그때 코인 이슈가 괜찮습니다. 어, 이렇게 될 가능성 굉장히 적습니다. 비트코인 막 그때 막 빠지는 거 기다린다, 뭐 한다. 그때 아마 가격이 오십몇 케이 간다 그랬었나? 그럴 겁니다. 불과 뭐 일, 한 일 년에서 이 년 조금 안 됐는데도. 자, 그때 이제 뭐가 있었냐면, 미국 의회 부채 한도가 너무 적다. 조금 늘려줘라. 디폴트 나면 너네 다 책임질 거냐. 그래서 이조 오천억 달러를 늘렸습니다. 늘려가지고 삼십일조 삼천팔백억까지 늘렸는데, 일 년 전에 그 늘려놨던 거를 지금 그만큼 국채를 다 찍어서 사용을 했다는 겁니다. 지금 한도까지 칠백팔십억 달러밖에 안 남았다 그래요. 미국 정부가. 이러니까 이제 제니 옐런 누님이 뭐라 그래요? 야, 한도 도달해서 미국 이거 디폴트 나고 막, 어? 미국이 흔들리면은 너는 어떻게 책임질 거냐? 너네 하원, 공화당 너네 빨리 승인시켜라. 요거. 부채 한도 늘리는 거. 그리고 특별조치 시행을 하는데 이게 뭐냐면, 그 미국 내에서 이제 뭐 공무원 퇴직기금이라던가 요런 그 연금 나가는 금액들, 그냥 최대한 막 급하지 않은 것들, 좀 나중에 나가도 될 금액들, 요런 것들을 지출도 줄이고 예산안을 최대한 아껴서 요거 채무 한도 늘리자. 그러니까 다른 데 쓸 거 다 아껴가지고 채무 한도부터 늘리자. 지금 미국 디폴트 되면 어떻게 할래? 압박을 지금 지르고 있는 겁니다. 제니 옐런 누님이. 지금 미국 우리 중간선거가 지금 결과 다 나왔죠. 상원은 민주당이 가져갔고 하원은 이제 공화당이 가져갔는데, 케빈 매카시 의원이 이제 하원 의장 자리에 얼마 전에 그 대만 갔던 그 대만의 우리 낸시 펠로시 누님이 하원 의장이죠. 그 자리를 케빈 매카시 하원 의장이라고, 이분이 공화당 출신입니다. 근데 이분이 지금 공화당 그 뭐라 그럴까, 의장 자리에 못 올라왔어. 계속 안 들, 앉으려고 했는데, 야, 너 내가 말한 거 좀 답변 좀 줘라. 확답 좀 줘라. 그게 뭐였냐면, 이제 공화당 중에서 강경파 애들이 미국 그 집권당에서 부채 한도 증액을 늘렸다는 거는 어떻게 돼요? 돈을 풀 수 있다는 뜻이고, 공화당 입장에서는 당연히 반대를 하겠지. 기분이 안 좋지. 그러니까 부채 한도 증액 이런 거 하지 마라. 만약에 부채 한도 증액을 하기 위해서는 다른 부분에서 좀 빼라, 금액을.
요거 확답 받아야지 우리가 너 찍어줄게. 열다섯 번이나 했다고 합니다. 의장 선출 투표를. 계속해서 막 가결이 안 나고 그 계속 빠꾸를 돌면서 열다섯 번이나. 음. 그래서 지금 케빈 매카시 하원 의장이 딱 의장 자리에 앉았는데 어떤 걸 이제 받아들였냐면은, 알겠다. 만약에 부채 한도 증액하면 우리가 다른 부분에 있어서 돈 들어가는 것들 싹 다 낮추겠다. 어떻게 보면 서로 쇼부를 지금 봤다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쇼부를 본 건데, 이천십일 년도에 민주당과 공화당이 서로 막 치고받고 싸우면서 어떻게 돼요? 그때? 부채 한도 막 조달하니 마니 가결하니 마니 하면서 금융시장의 저승사자, 삼 대 저승사자가 있어. 누굴까? 금융시장의 저승사자. 우리 배웠죠? 에스앤피 무디스 피치 맞죠? 그 삼 대 저승사자 중 하나 에스앤피가 미국의 신용등급을 강등시켜버립니다. 이천십일 년도에. 부채한도 증액을 놓고. 사상 초유의 사태죠. 그러면서 어떻게 돼요? 미국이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이천십일 년도에. 그래서 그런 일들을 어떻게 보면은 다시 일어나면 안 되니까 제니 옐런 누님 입장에서는 지금 빨리 의회한테 상원 지도부에 계속해서 편지를 보내면서, 야, 연방정부 지금 부채 한도가 어? 다음 주면은 끝나는데 상한에 도달하는데 이거 어떻게 할 거냐, 한도 확대해야 되지 않겠냐, 대책에 대해서 좀 요구를 계속해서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코인이슈님, 미국이 또 이천십일 년도처럼 부채 한도 막 해가지고 에스앤피가 신용등급 강등하고 사상 초유의 뭐 미국 디폴트다 막 흔들릴 수 있나요? 이런 사태 사실상 일어나기 힘들죠. 사실상. 이게 특별조치 같은 경우에는 천구백팔십오 년도부터 지금까지 한 열여섯 번 정도 이렇게 특별조치를 시행했다고 합니다. 시행했다 그러고, 지금 제일 중요한 시점이 이번 연도 유월달. 아마 이제 이런 기사들을 자 보시면 뭐 예를 미 경제 연착륙 가능할 거 뭐 이런 얘기도 했고 좋은 얘기도 했고, 미국 정부의 뭐 연방정부 부채 한도에 대해서 뭐 디폴트가 난다, 미국이 뭐 망한다 이런 얘기가 유월 달에서 팔월 달 이번 연도 다시 한번 나올 겁니다. 요거 좀 주의 깊게 보셔야 돼요. 여름에 요것도 나올 거예요. 자, 우리가 주식이든 코인이든 항상 여름에 어땠죠, 장이? 여름에 장이 어땠을까? 이런 기사들은 사실상 거르는 게 맞아요. 안 좋았어요. 여름에 상승했다고?
작년, 재작년 이천이십일 년도 기준에서 칠월 말에 쐈죠. 칠월 말에. 그리고 중국 채굴장들 다 떠나가면서 하락장이 나왔습니다. 오, 육, 칠. 여름엔 대체적으로 주식이나 비트코인 장이 좋지 않습니다. 근데 이제 이런 기사들이 인해서 어떻게 해요? 아, 명분을 삼을 수도 있겠죠. 뭐 요것 때문에 빠졌다. 요런 기사들을 보시게 될 겁니다. 여름에. 어. 만약에 뭐 여름에 큰 변동폭이 없다. 그러면 또 요게 스무스하게 어, 넘어갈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우리가 뭐 크게 긴장을 하고 막, 야, 미국 망하는 거 아닌가요? 괜히 불안감을 형성하고, 형성하고 조정할, 그, 조장할 필요는 없다. 음. 요거 중요한 거는 유월 달부터 팔월 달 요 시점 보시면 됩니다. 데드라인. 부채 한도 협상이 어떻게 되는지 그 이전에 될 수도 있고. 어. 그래서 요거 걱정하실 필요 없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 자, 일정 한번 짚어드리고 이번 주 중요한 거 좀 짚어드릴게요. 자, 일월 십팔일 미국 생산자 물가지수 피피아이 열 시 삼십 분 발표, 예측치 마이너스 영 점 일 퍼센트. 일월 십팔일 유로존 씨피아이 발표되고 소매 판매 지표 발표됩니다. 그리고 십구일 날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예측치 이십일만 이천 건. 그리고 십구일 날 새벽 네 시 연준 베이지북. 그래서 십팔 일, 십구 일 이때가 중요하겠죠. 중요한 지표들이 지금 연이어서 나옵니다. 자, 이렇게 나오고 이십칠일 날 근원 피씨이 지표 발표되고 코어 피씨이, 이월 일일 날 유로존 씨피아이 발표되고 이월 이일 날 유로존 금리 결정, 그리고 대망의 이월 이일 미국의 연준의 금리 인상이 발표됩니다. 아마 이십오 비피 예상을 해봐요. 이십오 비피. 시장도 지금 다 이미 알고 있죠. 예측하고 있고. 자, 그리고 그 다음날 비농업 고용지수 발표되고 실업률까지 발표됩니다. 예측치는 삼 점 칠 퍼센트. 이번 주 좀 중요한 게 뭐냐면 십칠일 날 일본 비오제이 통화정책회의가 있습니다. 내일부터 내일 모레까지. 일본 비오제이 통화정책회의가 왜 중요하냐면 이제 이따가 다뤄드릴 건데 지금 이틀 한 삼 일 정도 일본의 국채금리가 와이씨씨, 그 와이씨씨, yield curve control이라고 해서 영 점 이오에서 영 점 오로 상향을 시켰죠. 근데 그 영 점 오를 넘어버렸어요. 일본의 국채금리가 지금 상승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돼요? 일본이 무리하게 일본 국채를 지금 매입을 하고 있죠.
그거 관련해서 좀 얘기가 나올 겁니다. 그거, 그게 이제 왜 문제점인지 한번 이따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중국 사 큐 지디피. 중국 사 분기 지디피 당연히 전분기보다 마이너스겠죠. 마이너스 예상. 그래서 올해 핵심 트렌드가 뭐냐면, 핵심 키워드가 중국과 일본입니다. 일본의 경제정책, 그리고 중국의 유동성 정책과 부동산 시장의 전망. 요 두 가지가 굉장히 중요할 거예요. 좀 더 디테일하게 들어간다고 하면 중국이 더 중요할 겁니다. 중국이 어떻게 되면은 뭐 코로나로 인해서 reopening이 시작이 되고 계속해서 경제 발전이 되고 성장률이 계속해서 돌아간다. 수출이 돌아간다. 그렇게 되면 우리 자산시장에도 훈풍이 불 건데 요것도 쉽지 않죠. 요것도 쉽지 않다. 음, 일본이 만약에 금리를 들어 올린다? 그리고 이유 국가들이 금리를 들어 올리고 긴축을 한다? 중국이 금리를 내려서 유동성을 풀 수 있을까? 쉽지 않다. 쉽지 않다. 자, 중국. 중국이 뭐 좋고 나쁘고에 따라서 진짜 단일, 단일된 국가가 우리 자산시장에 글로벌 채권이든 주식이든 비트코인이든 이렇게 영향을 줄 수 있는 국가가 없습니다. 중국 말고는. 물론 뭐 미국이나 뭐 다른 국가도 영향을 주겠지만 올해 이렇게 큰 영향을 줄 수 있는 국가는 중국. 그래서 지금 그 애널리스트들이나 시장 참여자들이 지금 중국한테 뭐라고 얘기하냐면, 너네 빨리 유동성 공급해라. 어차피 할 거잖아. 근데 우리가 원하는 것처럼 쉽지 않죠. 쉽게 돈을 찍을 수 없겠죠. 지금 돈을 찍으면 어떻게 될까? 달러는 지금 그 고점에 있어. 달러 강세가 아무리 뭐 빠졌고 달러가 약세라고 하지만 달러는 이미 고점에 있어. 자, 엔화 올라갔지, 유로화 올라갔지, 파운드화 올라갔지, 나머지 통화들 다 올라가 있는 상태인데 위안화만 공급을 해서 떨군다? 어, 쉽지 않죠. 자, 그리고 삼 일 뒤 중국 이십 일 엘피알 금리 결정. 사실상 금리를 인상할 건지 인하할 건지 엘피알 금리가 결정된다고 합니다. 이십 일 날. 요것도 중요하겠죠. 그리고 미국 옵션 만기일이 이십 일입니다. 일월 이십 일. 그리고 이번 주 중요한 지표가 또 뭐냐면 연준 위원들이 다수 연설할 예정이라고 해요. 연준 위원들 나와서 어떤 얘기 할까? 연준 위원들이 뻔하죠. 좋은 얘기 안 해줄 겁니다. 좋은 얘기 하고 싶어도 못 해줄 거예요. 자, 연준 얘기 한번 해드릴게요. 실적 발표 십칠 일 모건스탠리, 골드만삭스, 그리고 십구 일 날 넷플릭스 이제 발표가 될 건데, 자, 지금 미국 기업들 실적 발표가 대체적으로 나쁘지 않습니다. 생각보다 나쁘지 않기 때문에 일단은 금융주들 뭐 네 개만 봤을 때 이렇게 평가하기에는 좀 아직 시기상조죠. 근데 이번에도 아마 지표가 나쁘지는 않을 것 같다. 어, 첫 스타트가 이렇게 끄는 걸 보면은 그래도 나빠 보이지는 않는다. 그래서 뭐 어닝 쇼크가 크게 나올 가능성은 굉장히 좀 적어 보여요. 그러면 지금 우리한테 문제점도 다 해결됐어. 뭐 해결됐어요? 씨피아이 해결됐지, 에프오엠씨 그 실적 발표 해결됐지. 물론 실적 발표는 아직 남았지만 칠 부 능선은 넘었다는 겁니다. 그럼 상반기가 우리가 뭐 그 view가 어떻고 view가 뭐 좋아요, 나빠요. 우리가 상반기에는 view를 어떻게 해요? 기존에 좋았거나 기존에 나빴으면 바꿔줄 수 있어야겠죠. view를. 자, 근데 코인이슈는 그러면 계속해서 상승하나요? view가 뭐 계속해서 좋나요? 아니면 view가 빠지나요? 자, 이거 하나 얘기 한번 해드릴게요. 지금 막 며칠 동안 막 미친 듯이 올라, 미친 듯이 오른 거지, 사실. 거의 몇 개월 동안 변동성 없다가 떨어지기만 하다가. 자, 십육 케이에서 이십일 케이 올랐어. 한 오 케이 정도 올랐죠. 지금 시장 투자자들은 아, 너무 좋아. 더 오를 것 같아. 롱을 외칩니다. 자, 롱만 갈 건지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 코인이슈 가족분들이. 지금 시장은 연준을 믿고 있나요? 믿고 있지 않나요? 연준은 지금 믿고 있다? 채권 시장에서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어, 연준 이번에 이십오 비피 금리 인상 삼월 달에는 못해. 그리고 십일월 달에 금리를 인하할 거야. 라고 생각을 하고 채권 금리가 기준 그 시장 금리가 그렇게 반영이 되고 있어요. 그 뜻은 뭐예요? 야, 세인트 블루스 뭐 연은 총재고 뭐 제롬 파월 연준 의장 너네가 아무리 말해봤자 우리 안 들어. 어차피 너네 금리 못 올리잖아. 금리를 못 올리는 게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습니다. 근데 연준은 금리 크게 못 올리긴 맞습니다. 못 올린 건 맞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면은 지금 시장은 연준을 믿지 않아. 자, 그러면 연준 위원들이 이렇게 나, 나왔어. 시장, 연, 시장은 연준을 믿지 않고 자산시장이 어떻게 돼요? 오히려 반대로 상승을 해버려. 지금 연준 입장에서는 자산시장이 상승한다? 비트코인이 오른다? 안 돼. 왜 안 돼요? 작년에 칠십오 비피 삼 연속 쭉 올렸는데 지금까지 이렇게 물가를 잡고 씨피아이고 뭐고, 물론 최근에 지표들은 씨피아이나 이런 것들이 떨어졌죠. 이월 달에 렌트비까지 같이 전년도 그 전년 대비해서 이제 시차 존재하는 것들 같이 이렇게 오게 되면은 씨피아이 빠질 겁니다. 근데 사에서 오 퍼센트대는 끈적끈적한 sticky한 스플레이션, 그 인플레이션이라서 빠지는데 굉장히 힘들, 그, 굉장히 힘들다는 말씀을 드렸었죠. 임금, 임금 상승률이라던가 뭐 인건비, 우리가 뭐 미용실에 가서 머리 자르는 거, 국밥 올라간 거, 요런 것들은 안 떨어지죠. 요런 것들이 이제 기다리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연준 입장에서 자산시장 가격이 막 상승하고 또 임금이 오르고, 임금이 오르면 실질 소득이 늘어나면서 어떻게 돼요? 소비가 늘죠. 소비가 늘면 또 물가가 다시 한번 튈 거고, 그리고 중국에서 뭐 reopening 한대, 원유라던가 뭐 에너지 수요량이 늘어나. 이렇게 되면서 유가 또 오르게 되면 어떻게 돼요? 물가 한 번 더 올라가고. 연준에서는 지금 금리를 올리지 못하더라도 매파적인 얘기를 할 수밖에 없어. 거짓말을 해서라도. 그건 맞습니다. 그걸 시장이 어떻게 보면은 알아차렸을 수도 있고, 아니면 거짓말을 하고 있구나 믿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럼 연준 입장에서 시장을 믿게 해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시장을 믿게 해줘야 돼, 연준에서. 일월 달에 무서울 거는 이제 실적 발표 없습니다. 실적 발표 때문에 일월 달이 무너질 확률은 굉장히 좀 낮아졌어요. 어, 진짜로. 자, 그러면 우리 시장은 월가, 그 연준을 믿지 않고, 그리고 연준은 우리 시장 참여자들한테 어떻게 해줘야 돼요? 믿지 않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겠지. 행동으로. 행동으로 보여주는 게 뭘까? 사실상 여기서 금리를 막 크게 더 도-, 들어 올린다? 의미 없습니다. 이미 물가를 잡히는 걸 확인했기 때문에 금리를 들어 올린 것보다는 금리를 한 오십 비피 정도 더 올리고 그 상태에서 하반기까지 쭉, 코인이슈가 말씀드렸던 뭐예요? 미국은 경기 침체를 갈 수밖에 없다. 왜? 경기 침체를 누가 이끌고 간다? 연준이 이끌고 간다. 연준이 경기 침체는 연착륙할 수 있습니다. 경기 침체는 안 해야 됩니다. 이런 얘기들을 하죠. 그게 맞을까? 코인이슈가 이런 말씀 드렸었어요. 연준 얘기하는 거 반대로만 가면 우리 다 부자 된다고. 재작년에 연준이 물가는 일시적입니다. 구 점 일 퍼센트까지 갔죠. 맞았나요? 물가 일시적이다 해놓고 그 반, 그렇게 투자했던 분들은 다 초상집입니다. 초상집이에요. 연준 반대로만 가면 됩니다. 그러면 연준에서는 금리를 어느 정도 올려놓고 하반기까지 쭉 끌고 갈 건데, 금리가 높은 상태에서 하반기까지 거의 일 년, 거의 한 이 년 가까이죠. 작년까지 치면은 이 년 가까이 이렇게 간다고 하면은 경기 침체가 안 올 수가 없어. 그 뜻은 뭐예요? 미국의 인플레이션은 경기 침체 없이는 잡기 힘들다. 힘들다가 아닌 잡을 수 없다. 월가 격언이라는 게 있습니다. 연준에 맞서지 마라. 연준에 맞서지 마라. 그게 무슨 뜻이에요? 연준에 맞서면 다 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일 무서운 거는 이제 뭐냐면 이월 이일 날 금리 인상 이십오 비피 할 건데 어떤 얘기가 또 나올지. 진짜 하다못해 연준에서 야 이거 안 되겠다, 자산시장 가격 좀 다운, 컴 다운 시켜야 되겠는데 기대 인플레이션은 떨어졌고 씨피아이는 떨어졌지만 요거 삼 대 지수 너무 올라간다. 어, 비트코인까지 올라가는 거 보니까 좀 죽여줘야겠는데, 시장에 안 좋은 말, 안 좋은 말들, 매파적인 말들 싹 꺼내면 우리 시장은 다시 올라갔던 거 반납하는 겁니다. 이제 요거, 어, 조심하셔야 돼요. 이제 실적 발표 그리고 씨피아이 요거는 어느 정도 칠 부 능선은 넘었다. 칠 부 능선은 지금, 어, 메타나 애플이나 이제 중요한 그 기업들, 사실상 메타 그리고 뭐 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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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어떤 회사지? 그 에스엔에스 회사인데 핀, 핀트, 핀트 한번 올려주세요. 요새 금붕어라서. 음. 보통 그 광고 수익으로 먹고 사는 이런 기업들은 이번에도 안 좋게 나올 겁니다. 근데 이제 걔네들이 막 나온다 그래서 뭐 핀터레스트, 맞죠? 핀터레스트도 그렇고 스냅, 뭐 스냅챗 요런 애들 좋지 않게 나올 거예요. 왜냐면 광고나, 아, 메타는 모르겠다. 메타 같은 경우 이번에 메타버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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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이번에 컨퍼런스도 막 열고 굉장히 좀 뜨거웠다고 합니다. 그래서 메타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다른 광고 회사들이나 얘네들은 좀 안 좋게 나올 겁니다. 근데 그로 인해서 주식이 미국 증시나 비트코인이나 막 크게 빠질 것 같지는 않아 보여요. 이미 이제 실적 발표 첫 칠 부 능선을 잘 넘었기 때문에 요 정도면은 시장에 큰 영향을 주기는 힘들다. 그리고 주더라도 하루 이틀 빠지고 올라갈 겁니다. 지금은 올-, 시장이 올라가는, 올라가려고 하는 힘이 너무 강해. 상승하려는 힘이 단 상승하려는 힘이 강하지만 한정되어 있다. 일부 능선 넘어서는 못 올라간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 시장의 이제 가장 중요한 지표는 어, 연준. 연준이 어떻게 맞대응을 하는지 요거 유심히 보셔야 됩니다. 진짜 막말로 연준이 칼을 휘두를 수도 있는 거예요. 작두 타고, 작두 타면서 막 칼춤을 출 수 있는 겁니다. 요런 것들 시장이 믿지 않을 때 요거 반드시 무너질 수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
Hey, I got a confession. Been losing all momentum. Just because it's easy, well, that don't make it better.